잠시 눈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 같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을 받고 죽음 이후에 들어갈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되고 거룩한 삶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십시오. 왜냐하면 신명기 30장 15절 말씀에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시편 90편 2절 말씀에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아시고 가장 합당한 길로, 가장 복된 길로 이끌어 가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며 복을 받아야 됩니다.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는 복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천국에 들어가는 복을 받아야 됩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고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순간 모든 죄를 사함받고 죽었던 영이 살아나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천국을 확신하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천국을 바라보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죽음의 순간, 그 행복한 순간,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질병도 없는 그 영원한 천국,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복되고 거룩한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